해수면 상승으로 열다섯 번째 도시가 또 가라앉았습니다. 세계연합의 마지막 시도까지 실패하며 인류의 미래는
세계연합은 무시 말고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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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러워서 못 살겠다! 서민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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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연이은 자연재해를 이용한 보험 상품이 뜨거운 감자입니다. 단순 상해보험부터 테라포밍 이전 보장 상품까지 제대로 확인 불가능한 조건으로 시장이 과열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각에서는 이 모든 일들이 세계연합의 탓이라는 음모론까지 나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예? 대책이라도 있습니까? 시간만 지나면 잊을 거라면서요.
저라고 이 상황을 예측이나 했겠습니까?
야, 이 경험 없는 놈아! 말을 했으면 책임을 져야지!
뭐? 너 뭐야?
우리 세계연합이 언제부터 이렇게 권위가 없어졌습니까? 예? 이게 다 근본 없는 신지구 개척사업본부 놈들 때문 아닙니까?
그래, 말 한 번 잘했다. 이게 다 네가 그놈들한테 뒷돈 받아먹고 아이 방관해서 그런 거 아니야?
뭐 임마? 그래, 솔직히 말해서 좀 받아먹었다. 그러는 너는 아니 여기서 그 돈 안 받아먹은 놈 어디 있다고?
어, 그래서 네 잘못이 아니다. 근데 우리만 가지고 있던 개척사업권 민간으로 전하는 건 네가 앞장섰잖아.
네가 임마 그렇게 떳떳해? 포스트 노아 탑승권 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어디서 고고한 척이야?
세계연합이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신지구 개척 사업권의 민간 사업 변환 과정에서 위법성 논란이 불거진 것입니다.
장 기사님, 이게 말이 돼요? 한나라의 대표들이 국민들 뒤통수나 때리고 말이야.
사장님, 이제 다음 일정 시간입니다.
그래요? 아, 도아가 말한 그거예요?
예, 사모님께서 반드시 오셔야 한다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뭐 대중들 신경 쓰는 거야 높으신 분들 일이고, 나 같은 소시민은 또 알아서 살아야지. 안 그래요?
차량 대기시켰습니다. 가시죠.
그래요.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이제 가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신데. 빨리 와.
어, 거의 다 와가. 차가 좀 막혀서 그래.
마지막으로 남은 포스트노아 이 인 패키지 로열 탑승권은 임도환님께 낙찰되었습니다. 아니, 오라고 한 게 언젠데. 결국 끝날 때까지 코빼기도 안 보이네.
하, 하, 와, 미안, 차가 막혀서.
됐어. 이거나 받아.
어? 이게 뭔데? 마트?
마테. 포스트노아 관리 인공지능이야. 그러니까 빨리 와서 설명 좀 들으라니까.
네가 있는데 뭐. 난 들어도 금방 까먹어서.
아, 아. 낙찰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계약서를 필독해 주시고 특약사항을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약?
어, 로얄 탑승권 혜택. 원하는 조건을 추가할 수 있대.
우리는 뭐 했는데?
비밀이야. 게임 같은 거라고는 해줄게.
그래, 네가 알아서 잘했겠지. 아, 그거 카탈로그면 그냥 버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 등급 승객부터 차례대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스트 노아에 탑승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입장 순서대로 동면장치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꼭 동면까지 해야 해?
그래, 안 죽어.
어휴, 그건 좀 무서운데.
그냥 한숨 잔다고 생각해.
동면장치를 가동합니다. 예상 항해 시간 천사백오십일 년 칠십오 일 이십삼 시간 사십삼 분 이십일 초입니다.
동면 해제장치 가동. 승객 여러분께 알립니다. 첫 번째 행성에 도착했습니다. 이주를 위한 행성 기반 공사가 끝나 정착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개척을 위한 선발대는 랜덤으로 결정됩니다.
어? 선발대? 아니, 계약서에는 이런 말이 없었던 것 같은데. 관리자 나와!
네, 승객 불만족 케어 서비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계약서에는 이런 말 없었잖아!
선발대 말씀이신가요?
그래, 우리가 그 위험한 곳에 직접 가야 돼?
일 등급 승객이 선발대로 뽑힐 가능성은 팔만 육천이백사십이 분의 일입니다.
가능성이고 뭐고 왜 이러냐고!
자사의 시뮬레이션 결과 선발대의 위험 가능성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어, 그렇게 나오겠다고?
더 이상의 항의는 선상반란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좋아, 알겠으니까 왜 일 등급 승객도 선발대가 되어야 하는지 그 이유나 말해봐.
자기야, 뭐 우리 뽑힐 이유도 낮은데 그냥 가만히 있자.
탑승계약서 팔백 쪽 사십오 조 오 항 관리 인공지능은 테라포밍에 필요한 선발대 구성의 자율성을 갖는다 에 의거한 조치입니다.
뭐? 그런 게 있었다고?
임, 도, 아, 이, 창, 훈 님의 경우 이, 창, 훈 님의 요청으로 상세계약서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뭐? 야, 이창훈, 너 그랬어?
아니, 그게 설마 일 등급 승객인데 설마 했지.
나중에 얘기해.
그럼 선발대 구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임, 도, 아, 이, 창, 훈 님 마지막 선발대로 선정되셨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탐사정에 탑승해 주십시오.
아니, 내가 미안해. 화 풀어.
그래, 이렇게 된 거 더 화내서 뭐해. 마테 그 더러운 인공지능이 무슨 수를 쓰는지 알아내야겠어.
근데 여보가 아무리 똑똑해도 인공지능은 무리 아닐까?
그냥 조용히 있어.
새로운 개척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배정받은 숙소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새 집이구나. 생각보다 좋은데? 지구에 있던 집이랑 거의 똑같아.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아니, 우리는 이런 정보를 넘긴 적이 없잖아.
에이, 그 뭐냐, 선호도 조사? 그런 거 했잖아. 인공지능이니까 알아서 잘한 거 아니야? 뭐 알고리즘인지 딥러닝인지.
알았으니까 나가봐.
진짜? 나 그럼 여기 앞에 있는 숲에 좀 다녀올게. 이따 저녁 때 봐.
아무리 봐도 좀 수상해. 상황이 이렇게 흘러갈 리가 없어.
여보, 나왔어.
마테 말이야. 탑승 때랑 좀 다른 것 같아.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뭐 바뀌기라도 했다. 그런 거야?
긴급 재난 안내. 태풍이 섹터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선발 거주자분들은 재빨리 탐사선에 탑승해 주십시오.
일단 본대로 가서 생각하자. 지금 좀 위험한 것 같아.
예상치 못한 태풍으로 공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탑승객 여러분께서는 오 층 동면실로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상하단 말이지.
왜? 뭐가?
인공지능이라면서 이 정도 태풍도 예상 못해?
그야 이곳이 처음이니까. 정보를 모으려면 좀 걸리는 게 당연하지.
그야 그렇지만 마치 의도한 것 같아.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는 느낌이야.
그냥 여보가 피곤해서 그래. 마땅한 증거도 없잖아.
동면장치 가동 시간이 지났습니다. 속히 장치에 누워주십시오.
저 건방진 깡통이 진짜!
여보, 그냥 자자. 힘 빼지 마.
동면 해제장치 가동. 승객 여러분께 알립니다. 첫 번째 행성에 도착했습니다. 이주를 위한 행성 기반 공사가 끝나 정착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개척을 위한 선발대는 랜덤으로 결정됩니다.
어? 뭐지? 들어본 것 같은데?
여기가 좀 익숙한 것 같긴 해.
야, 깡통.
부르셨습니까?
왜 첫 번째야? 우리 지난번에 한번 내려갔잖아.
우리 포스트노아 탐사정은 이번이 첫 탐사입니다.
어, 그렇게 나오겠다고? 알겠어. 그만 꺼져.
잠시 후 행성 초기 이주민 선발대를 선별할 예정이니 일 층 메인 광장에 모여주십시오.
임, 도, 아, 이, 창, 훈, 님 마지막 선발대로 선정되셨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탐사정에 탑승해 주십시오.
맞아.
응? 뭐가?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내가 본 건 꿈이 아니야.
오늘 더워서 그래?
그래, 우리가 알면 안 되는 게 있어. 분명해. 아니면 다른 비밀이 있거나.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지난번에 탐사 나갔던 그 숲에 뭐 없었어? 맹수라든지.
뭐? 네가 웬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숲에 갔는데. 아? 잠깐만, 내 꿈을 네가 어떻게 알아? 말한 적 있었나?
내가 맞춰볼까? 우리 집을 닮은 그곳에서 내 허락으로 숲에 갔겠지. 그러다가 태풍경보로 본선으로 돌아갔고.
아? 우와, 진짜 신기하다. 여보, 신기도 있어?
바보야, 그게 아니라 다 진짜라고, 꿈이 아니라. 그래서 맹수는 있었어?
어, 있었어. 알에서 나오는 곰같이 생긴 생물인데 뿔도 달리고. 와, 진짜 무서웠어.
그럼 이번에 그거 좀 가져와.
어? 그 알을? 안 돼! 그 태풍 경보 때처럼 엄청 위험할걸? 뭘 하기도 전에 본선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필요한 거야.
긴급 재난 안내. 주거구역에 알 수 없는 맹수 출현. 즉시 탐사정을 통해 본선으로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로 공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탑승객 여러분께서는 오 층 동면실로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지? 진짜 같아 이거.
어, 내가 봐도 진짜 같아. 아, 저 깡통이.
부르셨습니까?
아니, 안 불렀어.
알겠습니다.
저게 귀가 밝아서 조심해야 해. 아무튼 이따 동면장치에 들어가기 전에 할 게 있어.
무슨?
이 칼 조각으로 동면장치에 있는 빨간 전선이랑 두꺼운 파이프에 흠집을 내.
어? 왜?
아무래도 동면으로 기억을 지우는 것 같아.
무슨 소리야, 그게?
내가 계약 조건을 놓쳤을 리 없어. 그놈 말대로 안 봤을 리가 없다고.
근데 왜 우리가 자꾸 선발대로 뽑히는 거야? 우리가 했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도 기억 못하는 걸로 봐서는 동면장치의 그 가스가 기억을 지우는 게 확실해.
동면 장치가 가동됩니다. 자동 경비 시스템으로 변환합니다.
야, 일어나.
어, 알았어.
저기 보이는 환풍구, 저걸 이용할 거야.
근데 그, 그건 괜찮은 거야?
분명 자동 경비 시스템으로 변환합니다 라고 했어. 당분간은 시간 있어.
알았어. 일단 가자.
잠깐.
왜? 무슨 일인데?
길을 잘못 들었나 봐. 동면실 같아. 돌아가자.
아니야.
무슨 소리야. 다들 누워서 자고 있잖아.
저길 봐.
뭘 말하는 거야?
만약에 동면실이면 우리가 열고 온 동면기계도 있어야지. 다 닫혀 있잖아. 그리고 내가 길을 잘못 들 일은 없어. 설사 처음 온 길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동면실이 아니라는 거지? 그럼 뭐 저게 클론이라도 된다고?
아니, 클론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클론이라는... 설마...
그래, 저것들이 원본이야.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에이, 저것들이 클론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만약 저것들이 클론이라면 저들이 대신 선발대가 되었겠지.
그러니까 가짜는 우리라고?
그래도 아직 확실하진 않잖아. 우선 여보 말대로 증거를 모아보자.
알았어.
여보가 여기서 방을 시켜봐줘. 혹시라도 우리를 위한 스페어일 수도 있잖아.
그럼 너는 어디 가려고?
어, 아까 기관실 같은 걸 봤어. 거기에 뭔가 있을 수도 있어서 거기 가볼게.
알았어. 그럼 빨리 와야 해.
넌 나보다 머리가 좋으니까 꼭 여기서 비밀을 알아낼 수 있을 거야. 금방 다녀올게. 찾았다. 분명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빨리 뭐라도 찾아서 돌아가야 해. 뭐 보통 이런데 중요한 걸 숨기는 건 클리셰지. 찾았다!
동면 해제 장치 가동. 탑승객 여러분은 일 층 메인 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순간에.
이곳은 기관실입니다. 승객분께서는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미안. 화장실 찾고 있었어. 아, 금방 나갈게.
일 등급 승객용 화장실은 각 객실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맞다. 아, 깜빡했어. 미안, 미안.
그럼 안내방송대로 일 층 메인 광장으로 집결해 주십시오.
아, 알았어. 금방 나갈게. 미안. 빨리 가봐.
네, 알겠습니다.
여보, 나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와?
일단 여기서 나가자. 나중에 말해줄게.
임, 도, 아, 이, 창, 훈, 님 마지막 선발대로 선정되셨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탐사정에 탑승해 주십시오.
됐어.
여보, 이제는 괜찮은 거야?
응. 그보다 뭐 찾은 거라도 있어?
응. 기관실에서 투자 계획서를 찾았어. 근데 무슨 말인지 원...
어디 봐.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이것들 우리를 가지고 실험 중이야.
뭐? 실험?
일단 주거지에 도착하면 최대한 많은 사람을 매수해줘. 그때 가져온 그 곰같이 생긴 것도.
알았어.
제발 받아라.
본선 고객관리실입니다. 불편사항을 말씀해 주세요.
여보, 일단 성공했어.
투자계약서에 따른 거주지 선정 거부권을 요청할게.
계약서에 따른 거주지 선정 거부권은 탑승객 삼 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건 알고 있어.
임, 도, 아, 님의 요청에 따른 거주지 이전을 위한 주민투표를 시작합니다.
근데 느낌이 좀 이상하다. 찝찝하다고나 할까?
나도 그래. 뭔가 시나리오대로 이끌리는 느낌이야.
에이, 뭐 별일 있겠어?
일단은 거주지 이전이라도 성공해야 하는데.
투표 결과 탑승객 사천오백팔십 명 중 삼천오백삼 명이 찬성하여 거주지 이동 안건이 가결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한 거야, 그 짧은 시간에? 다 매수한 게 말이 돼? 너무 순조로워서 좀 이상해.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다른 사람도 눈치챈 거 아니야?
거주지 이전을 위해 선발대 탑승객께서는 신속히 탐사정을 통해 본선으로 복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 괴물을 통해 시간을 끌어야 해. 그리고 감시가 소원해진 틈을 타 비 이십삼 섹터로 와. 거기 구명선이 있어. 하루빨리 이 더러운 곳을 탈출해야겠어.
알았어.
위급 상황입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본선에 외계 생물이 침입하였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지하 삼 층 패닉룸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러운 인공지능 잘 있어라!
빨리 와! 여기야, 여기! 결국 성공했어!
다 여보 덕분이야.
아니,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진짜는 따로 있거든.
축하드립니다. 시나리오 비 이 삼 에이 본선 탈출에 베팅하신 임, 도, 아 님께 이, 십, 삼만 달러가 지급됩니다.
와, 역시 자기야. 어떻게 베팅할 때마다 엔딩을 다 맞춰?
뭐, 이 정도야 기본이지.
십삼 번 구조선을 폐기하시겠습니까?
이상하게 난 이때마다 가슴이 아파져 오더라.
너무 그러지 마. 어차피 가짜잖아. 그냥 실험지같이 필요한 희생 아닐까?
하긴 빨리 다음 목적지를 찾으려면 이게 확실하지.
뭐야? 야, 마테!
긴급, 미확인 물체의 충돌이 확인되었습니다. 보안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십삼 비 구역 클론 사살을 시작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시나리오 X, S, 다시 이, 삼, 다시 A. 반란의 서막에 베팅하신 임, 도, 아 님께 이, 십, 삼, 만 달러가 지급됩니다.